시편은 다른 설명으로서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특별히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복 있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 복 있는 사람의 공동체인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왜냐하면 악인과 같이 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직 마음과 생각을 모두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들을 잘 생각하고 숙고하는 가운데 삶 속에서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그 근본 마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말씀의 사람이 삶에 다가오는 여러 어려움과 고난이 있고 갈등이 있고 또 힘겨움들이 있지만 결국 그런 것들 속에 때때로 넘어지고 슬퍼하고 힘겨워할 때도 있지만 결국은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일관성 속에 이 우리가 사는 이 죄와 여러 가지 모순과 여러 일들이 뒤범벅이 된 현실 속에서도 그것들을 잘 딛고 끝내는 결실하고 끝내는 성공하고 승리하는 삶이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씨를 뿌리고 또 그 열매를 거두게 될 때 비바람도 불고 가뭄도 있고 또 잡초도 나고 여러 수고와 애씀과 땀 흘림이 있고 노심초사하고 하지만 그러나 그 생명의 씨앗을 잘 심어서 잘 가꾼다면 결국엔 그것의 결실을 보게 된다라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우리를 때로는 나무, 어떤 물이 있는 아주 풍요로운 동산에 심겨진 식물처럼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런 말씀이 고대 근동의 어떤 물이 희박한 지역에 살고 있던 또 물이 편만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부분적으로 있었던 그런 곳에 살았던 자들에게는 더 크게 와닿았겠죠. 물은 곧 생명을 의미하고 우물은 곧 생명을 의미하고 이랬었기 때문에 여하간 이러한 연속성에서 이 시편 말씀의 전체 구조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했고, 또 119편에 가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요 라고 하면서 또 말씀이 얼마나 내 삶에 좋은 어떤 생각과 사고의 근거가 되고 판단의 근거가 되고 가치관이 되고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돼서 얼마나 그것이 나를 이 불완전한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혼란한 상황 속에서 풍요롭고 분별 있게 하는지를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시편은 어떻게 보면 수미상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말씀과 말씀 사이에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모든 것이. 그리고 그 이후에는 물론 다른 말씀들이 또 뒤에까지 이어져 있지만 일종의 후렴구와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는 찬송이라고 할 수 있겠죠. 특별히 이 시편이 완전히 편집돼서 주어진 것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던 유대인들이 귀환한 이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137편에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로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이건 뭐냐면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의 범죄함을 또 그치지 않고 또 그렇게 됨으로써 결국 남북이 갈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을 때 이 포로로 잡혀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 포로들을 향해서 거기 사람들이 야, 너네 성전에서 노래도 하고 이랬잖아. 찬송가 한번 불러봐라. 쉽게 말하면 이런 식으로 놀리듯이 조롱하듯이 자신들이 또 그걸 들으면서 아, 잘하네 뭐 이렇게 감탄도 하고 뭔가 조롱받는 느낌을 받은 거죠. 하나님이 이것을 사실은 허락하신 거죠. 그렇지만 허락하셨지만 그들을 완전히 징계하고 징벌하려고 완전히 정죄해서 끝내버리려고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전에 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았던 삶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상기시키고자 또 깨우치고자 삶으로 직접 체험하고자 이렇게 했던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정석 속에서 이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23편 다윗의 시편을 읽었을 때 좀 더 새롭게 다가왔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다윗 자체가 이 시편을 통해서 자신의 생활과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셨다라고 회고하죠. 양들을 쳐본 경험이 있는 목동이었던 다윗은 양들을 치되 한 마리라도 잃지 않게 해서 잘 치고 그 생명의 꼴을 먹이기 위해서 풀이 있는 곳, 물이 있는 곳으로 이끌어 다니고 맹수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했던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서 자기를 보호하고자 하는 하나님, 자기를 보호하고 이끌어주신 하나님을 그렇게 비유적으로, 목가적으로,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 인간 목자는 때때로 실수도 있고 결함이 있지만 하나님이신 나의 목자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다. 나에게, 내가 생각할 때.
그래서 나를 이끌어 주셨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공동체적인 어떤 의미 속에서 이것을 대입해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양들이죠. 어떻게 보면 양들. 그래서 그들이 출애굽을 통해서 노예에서 해방이 되어지고 또 국민 주권 영토를 구성해 나가는 일종의 친정 국가 체제를 구성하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의 율법과 제사 제도를 통해서 사회 질서와 또 치안과 어떤 기본 이념적 토대를 마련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갈 수 있는 이 현세적인 차원에 적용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들을 부여해 주셨던 거죠. 이 세상을 떠나서 우리 인간들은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문화적, 시대적, 사회적, 환경적 요인들 속에 하나님이 인간들의 이해의 어떤 성숙도와 구조와 어떤 일종의 관습적인 요인들, 이 모든 것 속에 적용될 수 있는 차원들 속에서 그들의 수준으로 다가오셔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통해서 그들이 그것을 구성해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는 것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온전하게 감사와 기쁨으로 이 고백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그들은 이것을 읽으면서 그때를 회고하는 거죠. 그때 얼마나 행복했던가. 그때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리고 투덜거리고 또 우상을 숭배하고 또 물질의 탐욕에 빠지고 재판을 굳게 하고 고아와 과부를 괴롭게 하고 우리가 탐욕스럽게 굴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랬는데 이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었던가라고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고단하고 곤고하며 괴로워하고 신음할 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즉 하나님의 이름을 다윗에게, 하나님이 택한 백성에게 두었기 때문에 그 명예를 인해서 하나님이 수치를 당치 않기 위해 자신의 명예를 연결했기 때문에 내 아들, 내 자식이라고 내 딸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것을 인해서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구원의 보증이 되는 이유도 이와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인해서 십자가에 대속하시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구속하신 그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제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그 은혜를 믿음으로써 우리가 의지할 때 그 이름의 명예와 그 이름의 보증이 주님의 맹세가 우리에게 큰 보장이 되는 것이죠. 단순한 어떤 문서적 계약이나 어떻게 보면 그냥 어떤 현실 상황 속에서의 공약이 아니라, 비어있는 약속이 아니라 실제적 인격적 주체로서 창조자이시고 구속자이신 하나님이 내가 친히 보증이 된다라는 자신의 이름과 명예를 둔 약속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신뢰하고 믿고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사람 사이에도 믿을 만한 사람에게는 그 이름과 그 약속에 신뢰를 둡니다. 그리고 그 신뢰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죠. 사람은 부족하기 때문에 때때로 그것이 흔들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분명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때때로 징계하시지만 다시 회복하시고 그 은혜를 주시죠. 그리고 결국 그 은혜 안에 거하도록 이끌어 주시는 거죠. 그런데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하는 거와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선지자들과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을 때 알아보지 못했고 시기하고 질투했고 오히려 반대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죠. 하나님은 이것을 오히려 전화위복되게 하십니다. 모든 제사와 헛된 제도와 또 조상들의 유전과 전통과 이런 것에 매여서 진정으로 갖춰야 될 사랑과 인애와 자비와 긍휼과 정의를 상실한 그들에게 그런 겉으로의 외적인 것들을 철폐하고 마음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가운데 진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그렇게 사는 것이 참된 예배다라는 것을 회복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그런 짐승의 희생제사 의식이 이제 다 그쳐라. 그것의 의미도 모른 채 짐승만 죽이고 피만 뿌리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냐. 다 너희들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희생제물이 되심으로써 모든 제사가 다 끝 맞춰지고 예수님이 그 완성이 되심으로써 우리 죄를 대신하셔서 죽으시는 그 상징적 제사의 의미가 예수님으로 확증되고 또 분명하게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이름이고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이름이죠. 그 이름에 거하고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할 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우리가 때때로 두려움에 엄습하고 힘겹고 고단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이고 주께서 함께 하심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했죠. 양을 치는 목동들이 쓰는 지팡이, 양들은 고집이 셉니다. 자기가 가려는 방향으로 막 가기도 하고 고집 부리고 자기들끼리 붙어 있어서 더운데도 막 피부와 몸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양치기들은 그 지팡이로 양들을 탁탁 때려요. 그래서 옆으로 좀 퍼져나가도록 하기도 하고, 근데 뭐 매거리고 뭐 울부짖겠죠. 왜 때리냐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렇게 해야 그들에게 유익이 되니까. 또 절벽이나 이런 데 가까스로 버티고 있어서 떨어질 지경에 이르면 그 지팡이의 고리로 목을 잡아다니고 이렇게 해서 그 양을 건져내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보호하고 돌보고 양육하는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그 믿음으로 나갈 때 이 땅에서 때때로 어려움을 겪고 또 원수와 같은 자가 나의 어떤 삶에 고단한 삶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 세상의 사악한 어떤 술수와 그런 악의적인 속임수들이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고 고통스럽게 하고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진실과 정직과 겸손으로 나아갈 때 그런 원수들의 목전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신다. 그만큼 우리를 회복하신다는 의미죠. 나를 회복해 주신다. 그리고 그들로 인한 번민과 고뇌와 여러 가지가 다가올 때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고 잔이 넘치게 하신다. 그것은 영광의 기름이기도 하고 영광을 회복시켜 주시는 기름이기도 하고, 양치기와 관련해서 생각해 본다면 양들에게 그런 벌레떼나 파리떼가 다가오지 못하도록 좋지 않은 어떤 그런 느낌을 주는 것이기도 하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토록 따르겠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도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일컬어지는 사람이지만, 그리고 그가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마음으로서 백성들을 이끌려고 애쓴 건 사실이지만, 그가 마주한 현실들이 어릴 때부터 녹록치 않았고 고단하고 피곤하고 힘겨운 일상들이 전개되고, 또 실제적으로는 정치적으로 사울에 의해서 목숨이 위태로울 지경이고 그런 정치적인 압력과 압박도 받았고, 그래서 정치적 망명자 신세가 되기도 하고 도피하기도 하고 다양한 우여곡절을 겪고 또 이방 나라에 가서 미친 척하면서 자신의 신변의 안전을 위해서 수치스러운 행동을 하기도 하고 굉장히 인격적 모멸감을 느끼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다양한 일을 겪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삶에 대처하기 위해서 굉장히 전략적이고 머리를 쓰고 어떻게 보면 계산적이고 이렇게 될 때도 있고 그럴 수 있지만, 그러면서 다윗은 그것을 좋아하고 막 추구했던 그런 유형의 사람은 아니죠. 어쩔 수 없는 상황과 현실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간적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게 다스리고 또 정치하기를 원했던 그런 사람이죠. 그 삶 속에 많은 실책들이 있고 많은 과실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와 하나님에게 책망받을 때 기꺼이 그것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그 속에서 하나님을 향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윗이 회고한다면 이 고백을 똑같이 할 수 있겠죠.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살리로다. 과연 그렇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율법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데 있어서 좋은 지침과 가르침이 되고 앞길을 제시해주고 판단의 근거가 되지만, 그러나 이 율법 자체만으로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는 건 아니죠. 진정으로 온전해질 수 있는 건 우리 내면이 변화되는 거죠. 우리의 영혼이 변화되는 거죠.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믿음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과 어루만지심과 위로하심을 추구하고 또 그것을 받아 누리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속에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말 못할 탄식으로 간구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게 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점점 그리스도의 형상에 부합되게 성장하고 자라가게 되는 것이죠. 마치 어린 아기가 성인의 어떤 형체와 인격적 또 정신적 건강함을 가지고 성장하게 되듯이 어린아이 같은 믿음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인자와 자비와 긍휼과 정직과 인애와 성실과 정의와 공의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데 더욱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적 성인으로 자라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을 바라보며 때때로 넘어지고 자빠질지라도 일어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또 회개하고 돌이키고 또 도움을 구하고 이렇게 가는 거죠. 성장 과정 속에서. 그럴 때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가 그 은혜를 붙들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내 주신 절대로 변치 않는 그 놀라운 은혜, 이것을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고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힘입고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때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갈등하고 고단하고 힘겨워도 하나님께 또 기쁨으로 감사로 담대하게 주저하지 말고 나아가서 의지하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